안녕하세요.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날씨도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 잘 지키고 주일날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한 주간의 QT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길 바래요. 월요일, 하나님 새 힘을 주세요. 시편 지은이는 하나님 앞에서 그의 약함을 인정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헛되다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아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 안에 있는 진짜 소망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해요. 그것을 알고 있는 시편 지은이는 하나님께 끝없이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를 아프게 치는 채찍을 없애주세요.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나를 봐주시고 힘을 더해주세요. 계속해서 간구하고 있어요. 새 힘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우리도 멈추지 않고 길을 걷던지 공부를 하던지 친구와 함께 놀 때 언제든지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 바랍니다. 화요일, 어려울 때 기도하며 찬양해요. 화요일 본문 시편 지은이는 아무런 희망 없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시편 지은이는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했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또 공부와 질병 등 많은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도하고 찬양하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수요일, 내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들이 있어요. 그들은 우리가 멸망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을 떠나길 바라고 있어요. 아니, 뭐하러 기도를 하는 거야? 그 시간에 돈이나 벌고 공부하는 게 오히려 좋지. 시편 지은이는 그러한 고통 속에서 자신의 힘으로 복수하려고 하지 않고 오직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자신은 약하기 때문에 위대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살 수 없다고 진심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지혜로운 친구들 되길 바래요.
목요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요일 말씀의 시편 지은이는 병에 들고 말았어요. 그러자 주변 사람들이 악한 말로 시편 지은이를 괴롭혔어요. 이렇게 슬픈 상황 속에서도 시편 지은이는 자신을 고쳐주시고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고백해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결국 승리의 찬양을 부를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어떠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세상 친구들이 나를 떠날지라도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찬양해요. 또 우리도 하나님을 본받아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친구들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요. 금요일 아무 소용 없어요. 전도자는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것이 소용없다고 고백해요. 그래서 전도사는 4번이나 허무하다, 허무하다, 정말 허무하다, 모든 것이 허무하다라고 인생에 대한 마음을 고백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죽으면 아무 의미 없이 헛될 뿐이에요. 반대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가득해요. 하나님은 셀 수 없이 큰 기쁨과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헛됨 없는 인생을 살아가길 바래요. 토요일 하나님을 떠나면 가장 지혜로웠고 부와 명예를 가졌던 왕 솔로몬 왕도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괴로워했어요. 솔로몬 왕은 이 세상의 모든 일을 경험했고 세상의 모든 지혜와 지식을 쌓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지혜와 지식을 자랑할 사람이 없음을 깨달았어요. 또한 하나님을 떠나서 얻은 것은 영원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과 함께할 때 진짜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영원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모든 부와 명예와 능력과 지혜와 지식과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평안함과 기쁨을 누리길 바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었나요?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상하게 하시고 이 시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